안녕하세요. 오직 테슬라입니다. 굉장한 소식입니다. 중국에서 모델Y 6인승에 대한 보도 해제가 조금 전에 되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가격입니다. 중국 33만 9천 위안이고 47,180달러 시작입니다. 그래서 가격을 보시면, 자, 이것만 이번 영상에서 짧게 하고 끝날게요. 6,553만 원입니다. 자, 이 얘기는 뭐다? 한국에서 한국 테슬라 코리아가 마음만 먹으면 6,999만원 사장님이 미쳤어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7,000 초반대 가능하겠죠. 7,000 후반은 조금 오바인 것 같고, 그래서 사장님이 미치면 6999, 네, 사장님이 정상이면 한 7,199만원, 7,299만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광고 쭉 나오고 그 다음 영상들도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합니다. 의외로 사운드가 좀 좋아졌다라는 것에 대해서 광고에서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긴데 뒤쪽에 스피커가 추가되면서 그게 아니고 그거보다 훨씬 좋아졌다라고 얘기하고, 당연히 그리고 시트의 경우 이게 퍼포 시트라고 했잖아요. 자, 1열 헤드레스트 조절됩니다. 2열도 헤드레스트 조절됩니다. 그 다음에 2열의 전동식 팔걸이, 저기 밑에 보이시죠? 흰색인데 기둥은 검정색으로 되어 있지만 위에 손잡이 부분은 흰색에 저게 위아래로 전동식으로 조절됩니다. 그 다음 2열에 열선 통풍, 1열에 당연히 열선 통풍이고 3열에는 열선이 있고 그 다음 3열에 에어컨 송풍구도 있다. 거의 완벽합니다. 이 정도의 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자, 6999냐, 7199냐, 그 정도를 두고 이제 우리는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6999면 마찬가지로 거의 뭐 분 단위로 이 차량을 받는 게 거의 몇 달이 차이가 날 겁니다. 줄 서십시오. 감사합니다.